부장님, 뭐 하세요?
아, 지금 현수막 걸러 나왔는데요? 오늘 현수막 걸기 딱 좋은 날씨잖아요.
현수막이요? 요즘 누가 현수막으로 해요? 유튜브로 하지.
아, 그래요? 아, 그럼 저도 유튜브 좀 알려주세요. 지금부터 스마트폰 하나로 유튜브 영상을 촬영하기 위해 필요한 앱 4가지와 각각의 앱이 어떤 기능을 가지고 있는지 간단한 소개와 앱 다운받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유라이크, 두 번째 블로, 세 번째 멸치, 네 번째 유튜브스튜디오. 이 4개의 앱은 플레이스토어로 들어가시면 되는데요. 아래 플레이스토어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레이스토어로 들어오시면은 위에 보이시는 돋보기 모양을 클릭해 주세요. 검색창에 유라이크라고 검색해 주시면 됩니다. 유라이크는 영상 촬영 앱으로 보정과 연출이 자연스러운 앱입니다. 유라이크라고 검색을 해주신 후 위에 보이시는 아이콘 모양을 클릭해 주세요. 그 다음 설치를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유라이크 앱이 다운받아지고 있는 중입니다. 다운이 다 받아졌으면은 열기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 다음은 블로. 블로는 사용이 간편한 영상 편집 앱입니다. 블로라고 검색을 해주시고 위에 보이시는 아이콘 모양을 클릭해 주세요. 설치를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다운이 다 받아졌으면은 열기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 저는 아직 두 가지 앱을 더 다운받아야 되기 때문에 한 번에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멸치입니다. 멸치는 썸네일과 채널 아트 등을 만들기 쉬운 앱입니다. 검색창에 멸치로 검색을 해주시고 위에 보이시는 아이콘을 클릭해주세요. 아래 보이시는 설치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멸치가 다운받아지고 있는 중입니다. 다운이 다 받아졌으면은 위에 보이시는 열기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유튜브스튜디오 앱을 다운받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검색창에 유튜브 스튜디오로 검색을 해주시면 됩니다. 유튜브 스튜디오는 제목, 영상 수정, 썸네일, 업로드 및 채널 관리를 하는 앱입니다. 유튜브 스튜디오로 검색을 해주신 후 위에 보이시는 아이콘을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아래 보이시는 설치 버튼을 눌러주세요. 자, 다운이 다 받아졌으면은 열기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스마트폰에 편집 앱이 잘 깔려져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유라이크 영상 촬영 앱 잘 깔려져 있습니다.
두 번째, 블로 영상 편집 앱도 잘 깔려져 있습니다. 세 번째, 멸치 썸네일 및 채널 아트 제작 앱도 잘 깔려져 있고요. 마지막, 유튜브스튜디오 업로드 및 관리하는 앱도 잘 깔려져 있습니다. 이제 유튜브 촬영 준비는 모두 마쳤습니다. 나만의 홍보 유튜브 영상을 촬영하러 떠나보실까요? 영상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